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채권자 이의사유 첫 번째 시간입니다. 파산 절차에서, 개인 파산 면책 절차에서 채권자들이 모두 이의하는 게 아닙니다. 통상 이의사유는 이제 제가 오늘 첫 시간부터 쭉 이제 개인 파산 면책 사례집에서 이제 직접 추출한 실제 사례를 갖고 하기 때문에 이해하기 쉬울 겁니다. 보험회사는 어떤 이의를 잘하는지, 신용보증기금 등 신용보증회사는 어떤 이의를 하는지, 그 다음에 개인 채권자들, 특히 거래 채권자, 상거래 채권자들은 어떤 이의를 하는지, 그냥 단순하게 순수한 개인 채권자는 예를 들어서 사채 혹은 예금 이런 개인 채권자들은 어떤 이의를 제기하는지, 그 다음에 보험회사들은 어떤 이의를 제기하는지, 특히 보험회사도 손해보험을 지급을 하고 교통사고에 대해서 구상권을 행사하는 보험회사, 화재보험이죠. 이런 그 회사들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 손해배상, 형사처벌을 받고 민사상 손해배상을 하고 구상금을 배상을 해줬을 때 어떤 유형으로 이의를 제기하는지 그 사유가 약간 특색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특색을 잘 살펴보면 본인의 그 장래 채권자들이, 본인의 채권자들이 개인 파산에서 아, 나는 이 가능성이 있구나, 아, 나는 이 가능성은 없구나, 그거를 좀 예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구체적으로. 파산 절차는 파산 신청을 하고 선고를 받고 관재인이 선임됩니다. 근데 관재인은 자산을 환가를 하고 배당을 하죠. 그와 동시에 면책 불허가 사유를 조사를 합니다. 심사를 하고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면책 허부는 판사가 결정을 합니다. 그럴 때 채권자들이 이의를 관재인이 기본적으로 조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법원에 보고를 하죠. 물론 채무자한테도 이의 사유가 송달이 돼서 반박을 할 기회를 줍니다. 그래서 채권자 이의가 이제 구체적인 이 사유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clears throat> 이런 유형이 있습니다. 실제 이렇게 쓴 겁니다. 쓴 거를 제가 정리한 거죠. 보고서에. 채무자가 재산을 다른 사람 명의로 바꾸거나 헐값에 팔아버린 행위가 있는 것으로 의심됨. 자, 의심됨은 결국 의심을 해소를 하면 끝나죠. 자, 그러면 이런 그 행위가 있을 땐 관재인은 채무자를 기준으로 채무자의 재산관계 서류, 세 가지 서류가 있죠.
뭐가 있죠? 세목별 과세증명서, 지적전산자료 조회, 그 다음에 과거에 취득했던 재산의 부동산 등기부등본, 차량이라면 차량 등록 원부, 그 다음에 금융채권에서 뭐가 예금이 사라졌다 그러면 은닉됐다면 페이인포, 활성 비활성 계좌 조회, 그 다음에 뭐 상속재산에서 넘어갔다면 상속재산에 관한 부동산 등기부등본, 협의분할이 있었는지. 자, 이런 재산관계의 어떤 서류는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 재산, 각종 재산 한 열 몇 가지에 대해서 쭉 환가 사례를 적시를 많이 했을 겁니다. 그럼 매뉴얼대로 하는 거예요, 관재인도. 그럼 신청 대리인도 당연히 매뉴얼대로 면담을 할 것이고, 채무자도 매뉴얼대로 사전 인터뷰를 통해서 어느 정도 가늠할 수는 있죠. 그럼 당연히 채권자 입장에서는 자기가 빚을 떼이고 손해를 보기 때문에 막 의혹을 제기할 수는 있어요. 뭐 누구 명의로 바꾸거나 헐값에 팔아버린 행위가 있는 것으로 의심되니까 철저하게 조사해 주십시오. 대부분 이런 거는 이제 관재인이 조사를 해보면 뭐 별로 없습니다. 하여튼 조사는 철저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까 그런 서류를 토대로. 자, 두 번째. <clears throat> 채무자가 다른 채권자들에게는 채무를 변제하였으나 이 채권자 본인에게는 조정결정이 있음에도 단 한 차례의 돈도 안 갚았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 건 갖고 왜 내 건 안 갚냐. 그럼 편파 변제라고 얘기하는 거죠. 편파 행위. 자, 그럼 편파 행위는 뭡니까? 채무자 회생법에 따라서 391조에 따라서 부인 행위를 그 행위 자체를 부인할 수 있죠. 변제 행위를 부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관재인은 그 수익자인 다른 채권자들을 여기서 다른 채권자들 상대로 소송을 걸어서 원상회복하거나 가액배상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부인권 대상 행위가 될지 안 될지를 또 실효성이 있을지 없을지, 소송 행위가 되더라도 그 사람이 아무것도 없어요. 개털이에요. 그럼 재산조사까지 할 수 있습니다. 관재인이. 그래서 그냥 뭐 편파행위가 있다고 그래서 소송 내질르면 그건 수십 건도 할 수가 있어요. 소송은. 근데 그 상대방이 재산이 있는지 없는지를 관재인이 또 법원에 통해서 재산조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다 번거롭지만 그걸 다 해서 편파행위에 대한 부인행위가 가능하더라도 실효성까지 염두에 두고 조사를 수행을 해야 됩니다. 하여튼 이런 거는 좋은 이의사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채무자가 제시한 아파트 임대료 보증금이 자녀들이 마련한 재산이라고 주장합니다. 아마 자녀 명의로 보증금이 예를 들어서 5천 있다고 칩시다. 서울에. 근데 이제 채권자는 뭐냐면 그 당시에 취업 준비 상태였던 자녀들의 재산으로 보기 어렵다. 결국은 채무자 내지 배우자가 자녀 명의로 은닉해 놓은 게 아니냐. 애들이 어린데 무슨 보증금이 5천만 원이 어디서 생기냐. 이런 의혹을 제기하죠. 그 다음에 이 사건 파산 신청 당시 채무자가 월 162만 원의 소득이 있어요. 162만 원이 있고 이제 1인 가족이면 지금 109만 원입니다. 62-9면 53만 원. 개인회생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 파산을 들어온 거는 좀 절차의 남용이 아니냐, 이런 의견을 제시하는 거죠. 이거는 이 사유라기보다는 의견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판사가 관재인한테 이 소득이 맞는지, 이 소득이 3년에서 5년 동안 진짜 꾸준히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정규 소득인지, 아니면 그냥 우발적으로 162만 원을 벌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건설 일용직 봅시다. 많이 벌 때 200도 말 수 있어요. 근데 파리 날리는 날은 겨울이나 우리나라에는 연간 150일 동안 일을 못합니다. 대한민국은. 건설 거기에 그 추운 날하고 비 내린 날은 못하게 돼 있어요. 150일. 물론 요즘은 아주 추운 날도 아파트 같은 거 올릴 때 막 불 펴갖고 공사를 땡기기 위해서 뭐 한다고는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그 관계 법규에 150일 정도는 일을 못해요. 대한민국에서는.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런 건설 일용직은 이 소득이 들쑥날쑥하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의혹이 이제 제기됐으면 냉정하게, 그럼 관재인은 철저하게 중립적인 입장에서 조사를 하면 됩니다. 자, 채권자가 이런 이의를 제기했으니까 채무자 당신은 애들이 소득이 있는지 재직증명서, 취업증명서, 소득금액 증명서, 뭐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뭐 이런 거를 내십시오. 급여 통장 이런 걸 내면 자녀들이 충분히 세무서에 가서 소득금액 증명만 띄워도 이 연봉이 나오죠. 쫙쫙쫙 나옵니다. 3천, 5천, 7천, 1억. 아, 이건 능력이 된다. 끝. 그리고 요즘 전세자금 대출 많이 해주죠. 그런 거 필요 없이 그냥 아예 자녀 명의로 전세자금 대출 3천 혹은 5천 받았습니다. 뭐 은행에 가서 딱 띄워오면 됩니다. 전세자금 대출 증명서. 끝. 그 다음에 이 소득도 마찬가지죠. 정규적인 소득인지 아닌지는 관재인한테 그걸 잘 설명을 합니다. 내가 이게 직장이 아주 안정적인 직장인지, 1년 단위로 연장돼서 아주 불안한 직장인지, 비정규직인지 정규직인지, 기간제 근로자인지 임시직 근로자인지 단순 아르바이트인지 이런 거를 철저하게 요즘은 다 증명이 됩니다. 그런 거를 입증을 하고 관재인은 중간적 입장에서 철저하게 조사를 하면 특별하게 싸울 일이 없습니다. 네 번째, 여기서는 이제 이건 아주 구체적인 사례인데 요지만 얘기할게요. 채무자가 아마 이동식 생맥주 기계로 이제 영업을 하고 있는데 이제 파산 들어오니까 채권자는 이 채무자를 잘 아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좀 술을 너무 즐기고 유흥비로 탕진한 것으로 알기 때문에 좀 면책을 해주지 마십시오. 이때 이제 관재인이 제가 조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채권자한테도 조사를 해보고 채무자한테도 조사를 해보니까 이거 생맥주 기계는 뭐 빼돌린 게 아니고 채권자의 처분한테 맡겨, 처분, 그러니까 좀 팔려고 맡긴 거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일단은 면책을 시키고 채권자한테도 이 사람이 나중에 영업하고 있으면, 왜냐면 다른 사람한테 몰래 면책 끝나길 기다렸다가 생맥주 기계를 딱 동원해갖고 또 여름에 장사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너가 제보를 해라. 1년 내 면책 취소 가능하다. 그래서 양자한테 뭐 일일이 그거를 다른 사람한테 매각을 했는지 처분하려고 맡겨놨는지 그걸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공평한 기회를 주면 일단은 채무자를 빨리 면책을 시키고 취지가 갱생, 채무 때문에 아주 괴롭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뜯기는 사람은 억울하지만 일단은 평등하게 다 면책을 해야지 이 사람 채무만 할 수 없죠. 다만 재산 처분, 이게 생맥주기가 크게 무슨 재산적 가치가 있는 건 아니고 중고로 매각을 했다면 얼마 못 받을 거예요. 이게 면제재산 범위 낼 거라고. 900만원 미만이면 면제재산이잖아요. 지금은 1110만원이죠. 생계비에 쓸 수가 있죠. 굳이 환가를 안 하더라도. 그래서 이런 사유는 아주 채권자만 면책 이 사유를 제기할 수 있는 거죠. 생맥주, 이동식 생맥주가 뭔지 몰라도 하여튼 뭐 길거리에서 생맥주를 만들어서 팔 수 있는 그런 기계인 것 같아요. 자, 다섯 번째. <clears throat> 주택금융공사에서 이제 이런 이 사유를 한 겁니다. 채무자 소유 임차보증금에 대한 가압류 채권자다. 자기네가. 그러니까 자기네가 가압류했다는 겁니다. 가압류를 했으니까 관재인이 혹시 깜빡하고 바로 면책해주지 말고 이 가압류에 의해서 가압류 효력을 일단 판정해 달라는 거죠. 가압류 효력이 유효하려면 일단 3,700만원 보증금이 넘어야 되죠. 아마 자기네가 대출을 그 이상을 해줘서 알 수 있을 거예요, 얘네들은.
그 다음에 그 가압류가 일단 효력이 있으면 면제재산 범위를 초과하면 일단 환가 대상이죠. 그 다음에 다른 경합자는 있는지 그런 거를 다 조사를 해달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거는 뭐 제보를 하는 거죠. 정확하게. 왜냐하면 채무자는 가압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혹은 가압류 존재를 모르고, 혹은 깜빡하고, 혹은 알면서도 그냥 뭐 귀찮아서, 아니면 법률을 잘 몰라서 신청서에 제대로 안 쓰는 경우도 있어요. 대리인이 잘 체크를 해줘야 되는데 뭐 모르고 넘어가면 또 나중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채권자가 또 여러 단계에서 걸러지죠. 그렇죠? 이게 이제 이 개인 파산은 사실 걸르는 단계예요. 채무자가 본인이 스스로 걸르죠. 아, 나는 면책이 될지 아니면 기본적인 재산이 있는지는 자신이 가장 잘 알죠. 나는 별 문제가 없을 것 같다라고 했는데 이제 대리인이 의사라고 합시다. 의사가 이제 이렇게 쭉 진료를 하죠. 처방을 해요. <clears throat> 1차 진료기관이죠. 동네 의원이라고 합시다. 별 문제가 없어요. 그냥 면책될 것 같습니다. 근데 나중에 보니까 조금 더 문제가 있는 게 있어요. 무슨 뭐 이제 자신이 없어. 그럼 큰 병원으로 가십시오. 대학병원으로 가십시오. 거기서 MRI를 찍습니다. CT를 찍어요. 근데 엑스레이를 찍어요. 보니까 재산에 무슨 문제가 있어요. 뭐 상속재산이 발견되고 집을 처분한 재산이 막 튀어나옵니다. 뭐 이렇게 보증금이 압류가 된 게 나와요. 그러면 이제 결국은 또 수술을 하거나 더 깊숙이 이제 조사를 하죠. 이런 식으로 계속 걸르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한 7, 80%는 그대로 걸러지고 나머지 20, 30%는 이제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고 그 중에서 뭐 한 3%, 4%는 이제 면책을 관두는 뭐 취하거나 기각, 불허가가 되는 사안이 한 1, 2% 나오죠. 걸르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각 단계별로 정보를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채무자가 깜빡하더라도 또 채권자가 이런 식으로 뭐 이제 견제구를 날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주택금융공사가 채권자의 급여에 가압류를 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럼 이제 관재인 의견은 그래요? 옛날에 이제 150만 원이었거든요. 급여 제한이. 채무자의 급여가 150만 원 미만입니다. 그래서 압류 효력이 이게 불가능하므로 추심을 불가능합니다. 채무자가 이제 어린이집 교사였어요. 100만 원 급여입니다. 그럼 이거는 설사 급여에 가압류를 하더라도 그 효력이 없는 겁니다. 나가리입니다. 속칭.
일곱 번째, 배우자 및 자녀들을 상대로 한 이의신청. 아까 첫 번째하고 비슷하죠. 채무자의 배우자가 99년에 2007년까지 근로소득이 있는 점. 이거는 뭐 배우자가 소득이 있다는 게 이의 사유는 아니지만 좀 먹고는 산다 이런 좀 정황을 주장하는 거고요. 실제는 이 두 번째죠. 부동산을 헐값에 처분한 것으로 보이는 점. 이 부동산이 진짜 헐값에 처분했는지 아니면 뭐 정당한 처분인지, 이거는 그 다음에 그 처분 대금의 사용이 정당한지 이걸 좀 조사를 해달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자녀들이 근로소득이 있는 점. 이것도 이 사유는 볼 수 없어요. 다만 배우자하고 자녀들이 근로소득이 있다. 이런 경우에는 배우자 및 자녀들의 어떤 이제 근로소득이 있으니까 재산이 형성되는데 혹시 거기에 채무자의 재산이 일부 섞여 들어가서 보태서 이제 형성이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취지라고 또 볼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자녀에게 부동산을 명의신탁한 정황. 그렇죠. 이런 거죠. 명의신탁한 정황이 있으므로 이 명의신탁은 자기 거를 옮기는 경우는 눈에 뻔하죠. 그런 경우는 뭐 거의 관재 사건에서도 없습니다. 그런 거는 이제는. 일단은 어떻게 어떻게 돈을 마련한 다음에 최초 취득부터 일단 자녀 명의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자녀 건지 채무자 건지는 이제 판단 방법이 있어요. 결국은 재산을 형성하려면 근본적으로 소득이 있어야 되겠죠. 아니면 이전 자산이 있어야 되겠죠. 기초가. 자녀의 어떤 소득이라든가 경력, 그렇죠? 언제 취업을 했는지, 취업을 하고도 돈을 벌 만한 소득인지, 취업을 했는데 뭐 쥐꼬리만한 월급, 최저임금이에요. 예전에 한번 제가 십몇 년 전에 어떤 아주머니 보증금이 한 아들 명의로 뭐 한 6천 있는데 아들이 어려요. 한 24살인가 뭐. 근데 뭐 응? 알바해서 집을 샀다라고 참 어이없는 주장을 해서 그때 뭐 면책 불허가 됐는데 황당한 주장을 하는 분도 많아요. 가끔. 그래서 철저하게 이제 관재인은 객관적인 입장에서 조사를 하면 됩니다. 여덟 번째. <clears throat> 이건 이제 뭐 그냥 요지만 말씀드릴게요. 이거 뭐 이제 어떤 관광버스를 뭐 매각을 하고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취지는 결국은 편파변제했다. 내 돈은 안 갖고 다른 사람 돈만 좀 갚았으니까 이 편파변제가 명확하니까 관재인이 부인권 행사를 해달라. 그럼 관재인은 뭐냐면 이런 제보를 받았죠. 채무자를 조사해서 이게 맞는지 아닌지 아니면 뭐 오해가 있는지 잘못 알고 있는지 그걸 조사해서 만약에 이게 편파행위가 명백하다. 그러면 편파행위가 명백하다고 소송을 하는 건 아니라 그랬죠. 편파행위가 명백하더라도 그 상대방이 재산이 있어야 되잖아요. 재산 조사까지 해야 돼요, 또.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부인 소송이.
아홉 번째, 채권자, 이 생명보험회사는 채무자의 명의로 보험을 아들 명의로 변경함으로써 재산을 은닉하고 주장합니다. 이거는 이제 보험사도 변경부서하고 뭐 이 해약환급 담당 부서가 다 다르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 처음에 변경해 줄 때는 이 사람이 파산을 앞두고 있는지 이런 건 심사할 수가 없죠. 그냥 변경이 허용되면 뭐 원칙적으로 해줍니다. 해주고 나서 나중에 보니까 일을 한 겁니다. 43만 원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넘어가야 되죠. 이런 경우는. 아들도 불입하고 있고. 자, 마지막으로 재산 은닉을 주장합니다. 모든 재산을 처자녀에게 재산을 인계하고 파산을 신청했다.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나요? 이것도 뭐 결국은 그러면 처의 세목별 과세증명서 재산 지적전산자료 조회, 자녀의 세목별 과세증명서 이런 거 다 요청하면 됩니다. 진짜 이전됐는지. 그 다음에 처는 미장을 운영하면서 수입이 있다. 이건 뭐 처의 재산이죠. 그렇죠? 하여튼 은닉 주장하는 거니까 공평하게 주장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 채권자 이의 사유 뭐 한 10가지를 봤는데요. 채권자 이의 사유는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향후 오늘 제가 한 10개를 봤죠. 이 10가지 중에 이제 뭐가 대종입니까? 결국 다 재산을 뭔가 은닉해 놓은 게 아닌가. 그쵸? 재산을 아들하고 자녀, 배우자 명의로 좀 은닉하거나 이전해서 파산 신청한 게 좀 의심스럽다. 이런 걸 좀 철저하게 조사해 달라는 얘기고, 이런 이의가 있으면 서류를 지금 14가지가 아니라 아무리 줄여도 관재인은 개입을 해서 철저하게 요구를 합니다. 현행 제도 하에서도. 저런 요구가 없으면 원칙적으로 그냥 채무자 것만 보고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채권자들이 좀 적극적으로 절차에 참여해서 좀 채무자가 좀 재산의 어떤 은닉을 했는지를 적극적으로 만약에 알고 있다면 제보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나쁜 채무자가 뭐 재산을 숨기고 면책이 안 들어오는 거지, 그냥 관심 없으면 관재인도 원칙적으로 기본 조사만 하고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오늘은 채권자 이의 사유 10가지를 지금 기본적으로 봤고, 다음 시간에도 한 10가지 정도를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